아, 오늘도 어, 오늘 본문의 말씀 어, 사도 바울의 육체의 자랑 또 육체의 가시이죠. 한편으로는 그것이 자랑이고 또 그 가시가 있기 때문에 또 은혜이고 감사이다는 말씀. 한번 저 이제 컴퓨터를 이제 검색해 보니까 이 말씀을 한 서너 번 벌써 우리 교회 와서 매년 한 번씩은 한 것 같아요. 오늘 또 한번 말씀을 보면서 많이 듣고 많이 아는 말씀이지만 오늘도 그냥 오늘 처음 보는 말씀이다. 뭐 새 은혜이다. 이것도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어떤 교회에서는 다 적어놔요. 아무개 목사님이 언제 몇 월 며칠 언제 설교했다. 아, 그러면 은혜가 떨어져요. 오늘도 말씀을 들어도 아, 처음 듣는 <laughs> 말씀처럼 할렐루야 아멘 하면서 이렇게 듣는 또 말씀에 은혜 받는 귀한 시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이제 바울의 이야기죠. 바울이 감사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자랑하는 것이죠. 자, 사도 바울 오늘 말씀에도 나오지만 사실은 자랑할 것이 굉장히 많은 사람입니다. 배경이 굉장히 좋아요. 우리로 말하면 명문대 출신에다가 많은 것 배우고 높은 지위에 올랐던 그런 사람. 뭐 가문이나 혈통이나 학식이나 뭐 하나 부족함이 없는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 유대 사회에서 하나도 부족함이 없고 남에게 꿀리지 않은 그런 아주 유능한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세상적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었고 더욱이 그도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있었죠. 그것이 자기가 하는 일이 하나님에 대한 열심, 아주 잘못된 열심이긴 하지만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살아왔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라는 겁니다. 물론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어서 정말 사도 바울로서 주님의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서 사용되지만 여전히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도 자랑할 것이 너무나 많은 사람이에요. 아마 성경에 많은 사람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정말 많이 있겠지만 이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중에 뭐 어떤 보면, 어찌 보면 으뜸 가운데 하나이지 않을까? 어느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하나님의 복음을, 나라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수고한 분이 바로 사도 바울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일 절을 이제 시작하면서 이제 바로 앞장 이 십일 장이 고린도후서 십일 장이 사도 바울의 자기 고백이라고 보통 이제 표현하거든요. 내가 어떤 사람이다. 내 소개를 하고 있어. 내 소개서를 십일 장에 쓰고 이어서 하는 말씀이 이제 오늘 이, 십이 장 말씀인데요. 근데 오늘 말씀 일 절, 이 절, 삼 절 이렇게 말씀을 보면요. 사도 바울 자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딴 사람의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오늘 저 혼자 하면 심심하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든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아멘. 이 말씀. 자, 사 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아멘.
사도 바울이 어떤 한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이 말씀에도 보면 내가 어떤 한 사람을 아노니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알고 있다. 그는 이러한 이러한 사람이고 그는 이러이러한 사람이다. 어떤 은혜를 받고 뭐 어떠한 은혜를 받았는지 뭐 어떤 사람에 대해서 소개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잘 아시죠? 가만히 들어보면 사도 바울 자기 이야기하는 건데 내 이야기가 아닌 것처럼 내가 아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쭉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앞에서 일 절부터 한 사 절 정도까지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사도 바울이 경험한 것, 아주 놀라운 기이한 경험을 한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전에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바로 사역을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그 이후 이제 갈라디아에서 보면 그게 조금 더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어, 사도 바울이 오늘도 말씀에 보면 그는 십사 년 이 절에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로 이끌려간 자라라는 말씀이 있어요. 역사 속에서 한 십사 년 정도 사도 바울이 잠깐 사라진 적이 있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 있는지 기록이 없는 거예요. 잠깐 뭐 없어졌다, 뭐 사라진 것은 <laughs> 실종된 건 아닌데 어떤 특별한 훈련을 아마 받았던 것 같아요. 보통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어떤 경험을 했느냐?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도로 쓰는데 지금까지 오기 전까지는 완전히 유대교에 물든 사람이잖아요. 그들을 변화시키고 뒤집어 놓으셨지만 그도 훈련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특별한 훈련을 십사 년 정도 시키셨다는 이야기죠. 그때 어떤 일을 경험했느냐? 삼층천, 소위 말하는 삼층천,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예전에는 삼층천이라고 표현했는데 어, 여기는 바로 하나님 나라를 말하는 거죠. 우리가 보는 하늘, 연옥, 그 위에 있는 하늘, 삼층천. 그러니까 요걸 근거로 해서 카톨릭은, 천주교는 연옥을 개념을 만들었어요. 근데 이제 그건 좀 다른 개념이에요. 아, 뭐 그거는 뭐, 뭐 그 신학적인 거니까 좀 놔두고, 아무튼 셋째 하늘에 올라갔다는 것은 천국을 경험하고 온 거예요. 말로만 들은 것이 아니라 직접 보고, 아, 하나님 나라가 이러한 것이구나. 아무도 경험하지 못한 기이한 경험을 하게 된 겁니다. 보고 느끼고 체험하고 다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그 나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더 확실한 자부심과 내가 보았으니까 내가 본 것을 바르게 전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사도 바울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천국을 경험했지만 남들이 경험하지 못한 이 놀라운 경험을 했는데 사도 바울은 그것도 나의 자랑으로 여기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예요. 자, 오늘도 오늘날에 보면 저도 어린 시절에 저희 아버지가 어디서 책을 갖고 오신 내가 본 천국 뭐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그게 좀 잘못된 책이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를 이렇게 봤어요. 보면 이런 이렇게 간증하면서 쓴 책이 뭐 한두 권이 아니에요. 어떤 기이한 아, 이런 경험들, 영적인 경험들 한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잠깐 죽었다가 뭐 하늘, 내가 하늘나라에 갔다 왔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 한 분들이 상당히 그래도 좀 있어요. 사실 요즘에도 그런 분들이 있으면 사실 돌아다니면서 간증하고 뭐 부흥회하고 내가 한 건 하나님 나라 갔더니 이러이러하더라, 내가 지옥도 봤더니 이러이러하더라 하면서 똑바로 예수 믿으라 하면서 간증하는 분들 사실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 어린 시절, 요즘에는 그런 간증 잘 안 듣긴 하는데 십여 년 전만, 이십 년 전만 해도 그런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자, 사도 바울은 그들보다 더 확실한 경험을 한 겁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특별한 은혜로 삼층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왔지만, 다 보았지만 딴 사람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딴 사람, 그런 사람도 있다더라. 어, 들은 이야기처럼 그렇게 얘기해요. 자기의 자랑, 자기가 보고 왔지만 내 이야기로 얘기하지 않아요. 왜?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굉장히 중요하지만 내가 경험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내가 보고 온 것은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것이 뭐냐? 내가 거기 왔다 왔다, 내가 천국 갔다 왔다, 이거 자랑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보고 온 하나님의 나라, 거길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예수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복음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죽을 때까지, 죽는 그날까지 정말 참수형 당해서 목이 잘려서 죽게 되었는데 그날까지 복음만을 위해서 살아갔던 사람, 온 마음과 정성과 자기의 목숨까지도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복음만을 위해서 살아왔잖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복음이에요. 내 신비한 체험, 내 특별한 내 뒷배경, 이런 게 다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보고 온 것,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예수의 복음. 그 나라를 가야 되는데 왜 어떻게 가야 되느냐? 예수 믿어야 간다는 거죠. 이것이 사도 바울에게 전부였다는 겁니다. 자, 오늘도 때로는 우리에게 이런 신비한 경험도 한번 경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고 해서 우리는 말씀 읽고 기도하지만 이건 가장 기본적이죠. 예배하는 것 기본적이지만 개인적인 어떤 특별한 경험도 있어야 돼요. 성경 속에 나온 이야기, 이 속에서 나왔던 이야기는 내가 경험하지 않으면 아주 신비한 선, 신화와 같은 것밖에 되지 않아요. 뭐 그리스 로마 신화와 똑같은 특별한 이야기, 지어낸 이야기로 되어질 가능성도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어찌 보면 영적인 경험이, 개인적인 경험이 있어요. 사도 바울처럼 그렇다고 한 천국까지 갈 필요는 없지만 주님을 만난 나만의 경험, 내가 받은 그 은혜의 경험, 우리의 삶 속에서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특별한 경험, 남들이 가지지 못한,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예수님이 정말 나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아, 성령님이 지금도 역사하시는구나, 이런 어떤 영적인 특별한 경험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질 수가 있다는 거죠. 또 그렇다고 어떤 분들은 또 이 특별한 영적인 경험을 해요. 특별히 은사, 특별한 은사를 받아서 뭐, 뭐 치유를 한다든가 예언을 한다든가 이런 분들은 있는데, 또 이런 것만 너무 매달려서 어떤 분들은 그것만 강조하는 분들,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경험도 중요하지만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안에서 같이 둘이 조화를 이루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말씀으로도 이성, 이성적으로도 잘 알아야 되고요. 진리의 말씀을 알아야 되고 또한 영적인 깊은 세계도 우리가 경험해 볼 필요는 있는 겁니다. 두, 두 개가 말씀과 이 영적인 체험이 함께 균형을 이루어야지 좋은 믿음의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그런 모습이잖아요. 영적인 것도 남들 못지않게 어느 남들 이상으로 특별한 경험을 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묵상하고 더욱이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열심을 가지고 끝까지 수고한 사람, 그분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오늘 말씀을 보는 것은 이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정말 자랑할 게 있다는 것이죠. 뭘 자랑했냐? 오늘 마지막 찬양한 것처럼 약한 것들을 자랑했다는 겁니다. 바로 육체의 가시, 그것을 자랑하게 되었다는 거죠. 자, 마지막 구 절과 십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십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사울은, 사도 바울은 자신의 배경, 또 하나님 나라에 경험한 이 귀한 영적인 체험, 너무나 귀한 것들이지만 그런 것들이 자랑한 것이 아니라 가장 약한 것, 가장 작한, 작은 것들, 특별히 칠 절에 나오는 육체의 가시를 감사하고 그 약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것을 자랑했다라는 겁니다. 보통 많은 사람들은 내 부족함이 있고 어, 내 단점이 있으면, 약점이 있으면 숨기고 싶은 그런 부분들도 있어요. 연예인들도 보면요, 사진을 찍을 때 한쪽 방향으로 찍습니다. 그쪽에 더 이쁘다는 거예요. 잘 나온다는 거예요. 꼭 그쪽으로만 잘 보시면 그쪽으로만 얼굴을 돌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쪽은 똑같이 생겨도 한쪽은 자기가 보기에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더 나은 쪽으로 얼굴을 들이밀어요. 마찬가지 우리 사람은 그렇게 돼 있어요. 남에게 내 치부를 보이고 싶지 않은 거예요.
내 부끄러운 것, 내 힘듦 다 숨기고 싶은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죠. 근데 자랑하는 것, 내가 이러이러한 것들, 내가 환난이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던 건 자랑하는 것 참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근데 오히려 사도 바울은 뭐라 그래요? 내가 가장 약한 것, 그것이 나의 자랑이다라고 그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육체의 가시가 있어. 그러나 그것이 나의 가장 자랑거리다. 왜? 그걸로 통해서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를 받았으니까 감사한 일이기 때문에 이 육체의 가시 또는 약한 것들을 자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왜 이 약함이 자랑이 되고 왜 이 약함이 또 육체의 가시가 사도 바울의 기쁨이 되었느냐라는 거죠. 자, 칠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 하나님께서 약함이 있게 만드셨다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 이 말씀에도 나왔지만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해결을 해주지 않았어요. 근데 이 약함이 있는 것이, 육체의 가시가 있는 것이 감사하다는 거예요. 왜 감사하느냐? 감사의 첫 번째 이유가 뭐라 그래요? 칠 절 말씀에 맨 마지막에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겁니다. 나를 교만하지 않게 만드는 것이 나의 가장 약함, 내 안에 있는 육체의 가시이다 라는 겁니다. 이 육체의 가시, 뭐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병입니다. 병. 뭐 눈병이라고도 하고요, 간질병이라도 하고요. 뭐 아마 간질병 쪽에 조금 더 가깝지 않나, 뭐 그런, 어, 이야기들을, 어, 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 때문에 사도 바울이 목회하는데도 복음을 전하는데도 선교하는 일에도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그 일 때문에 오히려 힘들고 곤고하지만 왜 그것을 주셨을까? 하나님께 가만히 기도해 보니까 오늘도 나오잖아요. 구 절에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됐다는 거죠. 받은 은혜가 그만큼이면 됐다. 근데 왜 하나님의 은혜가 족하다 말씀하셨을까? 아, 그 약한 것 때문에, 내 이 질병 때문에 내가 교만하지 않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나를 깨닫게 하려고, 내가 낮은 자로 살아가고 섬기는 자로 살아가려고 이러한 가시를 내게 주셨, 주셨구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추수감사절 즈음에, 감사절 즈음에 부르는 거, 날 구원하신 주 감사, 길가의 장미꽃 감사, 장미 가시도 감사, 그 찬양을 아마 이 말씀을 통해서 만들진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화려한 것만 감사해요. 내 좋은 것만 감사해요. 잘 배우고 부자가 되고 뭐 자녀들이 잘 되고 항상 평안하고 건강한 것, 이런 것들이 우리의 자랑이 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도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왜 감사할 수 있느냐? 그것이 나의 부족하고 내 안에 있는 이 질병이 나를 힘들게 하는 이 육체의 가시가 감사한 것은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나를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나를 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이 질병을 내게 남겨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알지 못할 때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왜 하나님 내 이 질병을 왜 안 고쳐주세요? 참 궁금할 거예요. 사도 바울이 다른 사람에게 안수하고 기도하면 그 사람의 병이 나아요. 그래서 심지어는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의 손수건이라도 받아 덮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잖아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져서 그 병이 나았던 여인처럼 사도 바울이 지나갈 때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지만 베드로의 옷자락이라도 만지고 사도 바울의 손수건이라, 손수건이라도 한번 만져보고 싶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베드로도 또 오늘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주신 놀라운 능력이 그들에게서 나타났기 때문에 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참 고민되는 거죠. 내가 안수 기도하려고 그러고 나에게 기도해달라 그래서 안수해주면 병이 낫는데 왜 나는 안 될까? 왜 고침받지 않을까? 그래서 간절히 하나님께 정말 간절히 기도했다는 것은 목숨을 걸고 기도했다는 거죠. 그냥 한번 하나님 나 아파요 고쳐주세요가 아니에요. 정말 식음을 전폐하고 금식하며 아마 기도했을 거예요. 이거 해결하고 내가 가야 되겠다. 이거 해결하시면 앞으로 목회도 못하고 선교도 못할 거니까 이거 꼭 해결해달라고 기도했다는 거죠. 그때마다 하나님 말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처음에는 그 말씀은 아마 원망했을 거예요. 아, 하나님 이게 어떻게 은혜입니까? 어떻게 감사거리겠습니까? 너무너무 힘든데, 너무너무 아픈데 그러잖아요. 근데 세 번째 기도할 때 아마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아, 이 질병이 있는 것이 감사구나. 내 안에 육체의 가시, 내 안에 질병이 있는 것이 아, 은혜였구나. 왜? 이것을 통해서 내가 교만하지 않고 나도 부족한 사람이구나, 나도 연약한 사람이구나, 나는 다 갖추고 정말 나는 잘난 줄 알았는데 나는 아니었구나. 나를 돌아보는 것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것이 감사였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다 여쭤보지는 않겠지만 우리도 하나하나 다 부끄러운 것이 있어요. 부족한 것들이 있어요. 약한 것들이 있어요. 남들에게 말하고 싶지 않은 뭐 어떤 과거이든 뭐 어떤 일들이든 뭐 그런 것들 다 있을 거예요. 그때 생각하면 얼굴이 확 달아오르고 부끄럽고, 저는 오늘 다메섹 얘기 나오니까 다메섹이 조금 지금 또, 또 그래요. 몇 주 전에 제가 다메섹이 기억 안 나서 막 쩔쩔맸던 적이 있어갖고 <laughs> 말씀을 전하다가, 그러니까 다메섹 생각하면 또 얼굴이 막 빨개질라 그러는데 뭐 그런 것들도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 것을 경험하면서 아, 정말 얻는 것이, 야, 아직도 부족하구나. 야, 저도 이제, 이제 목사가 된 지 이제 십 년이 훨씬 넘었는데도 교역자가 돼서 사역을 시작한 지 이십 년이 넘어가는데도 아직도 부족하구나, 아직도 아, 더 준비하고 더 철저하게 묵상하고 해야 되는구나, 뭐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님들도 내게 없는 것, 내가 약한 것, 부족한 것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오히려 그것이 은혜로 다가올 때가 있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내가 교만하지 않고 내 자랑거리가 되지 않고 이것으로 인하여 더러 주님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내 육체의 가시가 있는 것, 그 가시 같은 것이 있는 것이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특별히 이제 몸에 육신에 질병이 있는 분이 있습니다. 어, 오늘 <laughs> 죄송하지만 예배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저 뒤에 이제 다빈이 또 이하나 집사님 정도 빼놓고는 대부분 이게 하나씩 이제 몸이 이제 막 이제 고장이 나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불편하고 힘들고 아프고 또 그 종합검사 받으러 가면 빨간 줄 나오고 빨간색 뜨고 막 이런 것들 아마 있을 거예요. 어디가 좀 안 좋아요. 안 좋은 거 원망하지 마시고 아, 감사하십시오. 그래도 이게 발견된 거 어디예요? 아, 지금 발견됐으니까 그거 잘 신경 쓰고 고치면 되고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면 되지 하면서 내가 없는 것, 내가 부족하고 내가 연약한 것, 또는 내 질병이 있는 것, 잘 안 되는 일, 나를 힘들게 하는 일, 오히려 그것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약한 것 그렇게 내두시지 않습니다. 오늘 마지막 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약한 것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것을 강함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것이 두 번째, 세 번째 이유가 되는 거예요. 내 육체에 가시가 있는 것 감사할 수 있는 첫 번째 이유는 그것 때문에 나를 교만하지 않게 나를 돌아볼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고, 두 번째 이유는 뭐냐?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두 종류의 사람이 나눠지게 되는 거죠. 내 약한 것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그 약한 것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나는 어디에 서 있냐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면 그래 나는 괜찮은 거예요. 나는 믿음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내가 이 약한 것 때문에 나를 힘들게 하고 여러 가지 것들 때문에 이 가시 때문에 믿음이 연약해지면 회개해야 되는 거야. 나는 아직 부족한 사람이구나. 자, 아무튼 사도 바울은 이 약한 것 때문에 하나님께 더욱더 의지하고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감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게 병 주시는 것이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매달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내가 아플 때 도와주지 않으면 감당할 수 없습니다.
아플 순간에 얼마나 또 더욱더 기도했겠습니까? 하나님 의지했겠습니까? 나를 붙들어 달라고, 이 병 때문에 내가 힘들지 않게 해달라고 얼마나 기도했겠습니까? 특별히 세 번이나 간절하게 목숨을 걸고 기도한 적도 있겠지만 그 이후로도 병이 다시 찾아와서 나를 힘들게 할 때 사도 바울은 끊임없이 하나님께 매달리며 기도했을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약한 것들이 생겨날 때, 육체의 가시가 생겨날 때 하나님 의지하십시오. 그냥 생각적으로 아이고 하나님 그때 당연히 의지하지요가 아니라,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은 가장 약한 순간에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경험해 보셨잖아요. 가장 우리를 흔들게 하고 문제가 생기고 환난이 생길 때 우리의 믿음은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내가 믿음 좋은 줄 알아요. 저도 지금 제가 믿음이 좋은 줄 알고 교만하죠. 하지만 아니요. 정말 문제가 생겼을 때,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여기에 정말 문, 믿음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감사했어요. 그 순간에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고 기도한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또한 자랑이 되고 우리 이 모습을 닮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힘들 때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응답이 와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응답하지 않았음에도 내가 엎드릴 수 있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것, 그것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육체의 가시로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는 것, 기도할 수 있는 것, 그래서 그것을 감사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기도한다는 건 뭐겠습니까? 하나님께 두 손 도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책임져 주세요. 기도한다는 건요, 하나님께 포기하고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능력이에요. 내가 약할 때 육체의 가시 때문에 기도하는 것은 오히려 큰 축복이다라는 겁니다. 자, 또 이 육체의 가시 때문에 감사할 게 뭐냐? 하나님이 그때 나를 강하게 만들어 주니까 감사하는 겁니다. 약한 것 같죠? 나는 할 수 없죠? 그러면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 순간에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가 내가 능력이 있고 내가 다 갖췄다고 생각하면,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그런 상황이 또한 되어 비치면 하나님의 능력이 사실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세상에서 갖출 것 다 갖추고 뭐 물질도 풍부하고 아무런 근심이 없고 평안하면 그때 나와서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아니, 못해요. 그때는.
<laughs> 힘들고 연약할 때 나와서 주님의 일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를 약한 우리를 하나님은 쓰시는 겁니다. 왜? 우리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아니잖아. 하나님이 친히 하시는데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완전히 포기하고 나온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게 육체의 가시가 있다는 것은 그 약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제 일하시구나, 나를 강하게 만드시고 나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셔서 일하게 만드시는 순간이 되었구나 하면서 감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고난이 있다, 정말 육체의 가시가 내게 있다, 가시와 같은 여러 가지 배경들이, 환경들이 내게 찾아왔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나를 힘들게 하는 여러 가지 일들, 문제들, 지금 코로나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감사해야 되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능력 주실 때가 시작되었으니까. 하나님이 은혜가 부어질 때가 되셨기 때문에 그것을 감사해야 하는 겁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육체의 가시가 있는 것 감사했습니다. 세 가지죠. 육체의 가시 때문에 나를 돌아보고 내가 교만하지 않음을 감사한 거고요. 육체의 가시 때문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 감사했고요. 또 그렇게 세 번째로 육체의 가시 때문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강한 능력의 손이 붙들어짐을 경험했으니까 더더욱 감사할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도 우리들에게는 각자 다 크기는 틀리지만 한 가지씩 가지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것 때문에 감사하십시오. 가시가 없는 게 더 불안한 거예요. 가시가 있다는 것 감사하시고 오늘 이 밤에 내게 가시 주심 감사합니다. 내가 이것 때문에 교만하지 않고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이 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욱이 오늘 이 밤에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올 한 해 받은 은혜 감사하며 기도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부으신 은혜 가만히 생각해 보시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게 우리의 무지죠. 그러나 또한 육체의 가시 있었던 것도 감사하면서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께 감사기도 올려드릴 수 있는 복된 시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